크림아, 그거 알아? 이 방에 있는 모든 남자들이 너만 보고 있어. <laughs> 애기들아, 다시 친해지자. 처음부터. 크림아, 오늘 하루는 너 방에서 쉬자. 하루는 더 회복해야지. 크림아, 내일부터 놀자. 알았지? 형아들이랑 내일부터 놀아. 오늘은 방에서 쉬고. 크리미. <laughs> 체다 오빠가 너무 착하다, 그치? 체다 너 쵸비랑 다르게 왜 이렇게 천사야?
체다야, 동생 오랜만에 보니까 어때? <laughs> 체다야, 크리미도 이제 펀치한다 얘. 우리 체다 큰일 났네. 너랑 피지컬 비슷한 애 생기네. 체다야, 쵸비 형아 너무 너무 조심스럽게 잘해준다.
쵸비야, 가까이 와서 친해져봐. 그렇지. 크리미는 체다처럼 쵸비를 괴롭히지 않아요. 형아 꼬리 너무 갖고 놀고 싶어. 이렇게 풍성한 꼬리 본 적 없지, 크리마. 쵸비야, 이것 봐. 착하지? 쵸비 안 괴롭히지? 가까이 가도 되겠다, 그치? 우리 쵸비보다 약해요. 많이 약해요. 쵸비가 돌봐줘야 돼요. 알겠어요? 예쁜 여동생이야. 체다처럼 커지지도 않을 거야. <laughs> 물론 체다처럼 너를 좋아하는 것 같진 않아, 아직. <laughs>
<laughs> 체다야, 우리 체다 꼬리 갖고 노는 동생 생겼네. 쵸비 오빠로 바뀌었다. 쵸비 오빠 무서워. 쵸비 오빠 자꾸 나한테 욕해. 쵸비 오빠가 더 자상하단다. 쵸비 오빠 꼬리 너무 탐나.